안녕하세요. 채널 반주원입니다. 일 년에 한 번씩 노벨상 수상자가 발표되죠. 스웨덴의 과학자였던 알프레드 노벨의 유언에 따라 만들어진 상인데요. 인류의 복지에 공헌한 사람이나 단체에게 수여되는 상입니다. 노벨은 폭발성이 강한 위험물질인 니트로글리세린에 관한 수차례의 실험 끝에 천팔백육십칠 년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했습니다. 건설과 공사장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며 세계적인 부와 함께 명성을 거머쥐게 되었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처음의 의도와는 다르게 전쟁 무기로 사용이 되면서 그는 딜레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인류에게 도움이 되기 위한 발명이 결국 인류를 위험에 빠뜨렸기 때문인데요. 괴로워하던 노벨은 유산의 일부를 재단에 기부하고 평화 실현에 가장 공로가 큰 인물에게 매년 상을 수여하고 싶다고 유언을 남겼습니다. 화약통인 이 세계에서 장미처럼 빨간 평화의 봉우리를 보고 싶다는 소망이 점점 더 간절해집니다. 노벨의 고뇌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글이죠. 우리 역사 속에도 화약을 이용해 무기를 만든 발명가가 있었습니다. 고려시대의 발명가이자 장수이기도 했던 최무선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고려 후기 왜구의 침략으로 우리 백성들은 커다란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장군이었던 최무선은 고려 무기의 한계를 보면서 고민에 빠지게 되었죠. 왜구를 막는 데는 화약만한 것이 없으나 국내에는 아는 사람이 없다. 그는 고민하게 되었고 당시 고려 왕실은 화약을 만드는 것에 대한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화약은 불꽃놀이와 같은 장난감에 사용하는 것이라고 여겨서 무기라는 인식조차 못했던 시절인 것이죠. 무기도 중국에서 수입하면 되지 굳이 왜 만들어야 하냐며 최무선의 노력을 무시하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무선은 포기하지 않았죠. 고려에 화약에 대해 아는 사람이 없어서 중국에서 오는 상인이 있으면 달려가서 만나고 화약 만드는 법을 캐묻기도 했는데요. 원나라 출신 이원과 친하게 지내며 은근히 화약을 만드는 기술을 알아내고 스스로 실험을 거듭했습니다. 문제는 염초였는데요. 화약을 만들 때 필요한 핵심 원료로 유황, 숯, 염초가 있는데 그 염초는 담 밑에 있는 색이 검고 맛이 매운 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직접 흙까지 가져다 맛을 보며 결국 최무선은 우리나라 최초로 화약 발명에 성공했죠. 천삼백칠십칠 년 최무선의 건의로 화약 제조를 담당하는 화통도감이 설치되었는데요. 화통도감이 설치된 이후 화약은 급속도로 발달했습니다. 전문 부대를 편성하고 이십 종 정도의 화약 무기를 생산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실전에 투입된 무기는 대단한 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라도의 왜구의 배 오백 척이 쳐들어와 약탈을 자행한 일이 있었는데요. 화포로 왜구의 배를 불태우니 그 연기와 불꽃이 하늘을 가릴 정도였다라고 전해지죠.
일찍이 오늘과 같은 통쾌한 일은 없었다 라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입니다. 조선 태종은 최무선의 아들 최해산을 등용해서 화약무기 개발을 다시 이어가고자 했죠. 그 결과 화차 발명에 성공했습니다. 화차의 제도는 철령전 수십 개의 부리통에 넣어 작은 수레에 싣고 화약으로 발사하면 맹렬하게 적을 제어할 수 있었다. 이 기록을 보더라도 최무선의 노력이 이어지고 이어진 덕분에 우리나라를 지켜낼 수 있는 고마운 발명 또한 연달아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죠. 화약무기가 아닌 숫자로 인류를 구한 인물도 있었습니다. 영국의 과학자이자 수학자였던 앨런 튜링은 계산기가 어디까지 논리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처음으로 연구를 했던 학자입니다. 매 순간 세 명씩이 죽는 사상 최악의 위기에 처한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절대 해독이 불가능한 암호 애니그마로 인해 연합군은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앨런 튜링을 중심으로 각 분야의 수재들을 모아서 기밀 프로젝트 암호 해도팀을 가동하게 하는데요. 이십사 시간마다 바뀌는 나치 독일군의 완벽할 만한 암호체계에 좌절했지만 결국 해독에 성공했습니다. 세계대전 기간 단축은 물론 천사백만 명 이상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놀라운 성과였는데요. 무엇이든 상상할 수 있는 사람은 무엇이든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말이 정말 실현된 거죠. 언제나 포기하지 않고 숫자를 연구했던 튜링은 컴퓨터공학과 정보공학의 이론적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현대 컴퓨터과학의 아버지라고 불릴 정도니까요. 튜링의 업적을 기려서 컴퓨터과학의 노벨상으로 불리는 튜링상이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수여되고 있는데요. 이미테이션 게임이라는 영화를 통해서도 튜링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사 속에도 우리 조상들 가운데 수학을 연구한 학자가 있었을까요? 정답은 딩동댕 있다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유교 사상을 기반으로 한 통치국가를 만들었는데요. 과학과 기술, 수학은 상대적으로 그다지 대접받지 못했고 발전도 느린 편이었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빛나는 수학자들은 여전히 존재했겠죠. 최석정, 조금은 낯선 이름인데요. 최석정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거치며 황폐해진 조선에 실용적인 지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죠. 자신의 저서였던 구수략을 통해 동양 철학과 수학을 접목시켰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세계 최초로 구차 직교 라틴 방진을 책에 적었다는 것인데요. 마방진이란 이름으로 잘 알려진 구차 직교 라틴 방진은 가로 세로 아홉 칸씩 총 팔십일 개의 칸에 숫자를 일부터 팔십일까지 하나씩 하나씩 써넣게 되는 방진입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 어느 방향으로 더해도 합이 같다라는 특징이 있죠.
기존에는 천칠백칠십육 년 레오나드 오일러가 직교라틴 방진에 관한 논문을 세계 최초로 발표했다고 알려져 있었죠. 하지만 최석정은 오일러의 논문이 발표되기 무려 육십 년 전에 이미 구 차 직교 라틴 방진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세계 수학학회를 통해 최석정은 세계 최초라는 인정을 당당히 받아냈습니다. 현대 산업에 중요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반도체 칩에 활용되는 마방진의 원리와 개념이 조선에서 처음 나왔다는 사실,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으신가요? 세계적인 반도체 강국인 대한민국, 우연은 아니었던 거죠. 또 다른 천재 홍정하도 있었습니다. 십팔 세기 초 방정식의 구성과 해법을 적은 구일집을 저술하기도 했는데요. 방정식과 최소 공배수에 대한 이론이 적혀있는 동양 유일의 수학책입니다. 당대 중국 최고의 수학자와의 대담에서도 밀리지 않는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중국의 대수학자였던 하국주가 조선을 찾아와 홍정하와 만났습니다. 하국주가 홍정하에게 수학 문제를 냈고 홍정하는 이것을 너무 쉽게 풀어냈죠. 이어서 홍정하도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지금 여기 옥에서 속의 정육면체 부분을 빼놓고 껍질의 무게는 이백육십오 근이고 껍질의 두께는 사치 오 푼입니다. 이 옥의 지름과 내접하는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각각 얼마입니까? 하국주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니 내일 답을 말해주겠소 라고 했지만 결국 답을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홍정하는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약 오 치이고 옥의 지름은 약 십사 치라고 말한 후에 답풀이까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죠. 하국주는 홍정하의 지식에 감탄하며 중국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홍정하의 영향을 받은 조선 후기 수학자 남병길도 있죠. 남병길은 자신의 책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무려 증명법을 직접 그림으로 풀이한 기존의 수학서에서는 보기 드문 방식으로 놀라움을 주는 풀이 과정이 그대로 쓰여 있습니다. 문과 천국이었던 조선시대. 이 조선에서 이렇게 두드러진 이과 천재들의 모습을 살펴본다는 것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독일의 수학자였던 카를 프리드리히 가우스는 수학은 과학의 여왕이다 라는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숫자로 이루어진 세상이 더욱 흥미롭다 이런 생각 하시나요? 역사를 담고 있는 과학과 수학, 먼 옛날부터 오늘날까지, 그리고 우리의 조상에서부터 서양 사람이 이르기까지 우리 곁에는 많은 영향을 주고받는 수학과 과학의 이야기가 살고 있었던 거죠. 어렵고 복잡하다는 편견에서 벗어나서 기호와 숫자의 친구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채널 반주원, 이번 주에는 수학과 과학 속에 숨어있는 역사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정말 우리도 알지 못했던 수많은 우리 조상들의 너무나 뛰어난 측면 다시 한번 살펴보니 더욱 흥미롭지 않았나요? 다음 주에는 더 재미있고 더 알 수 없었던 와, 이런 일도 있구나 흥미진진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그리고 댓글, 알람 설정, 구독을 눌러주는 이 손가락 하나가 저희 연구실 그리고 저에게는 커다란 에너지원입니다. 여러분, 반주원의 채널 반주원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요. 여러분도 자주자주 들어와서 이 글들, 이 영상들 꼭 구독해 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의 댓글로 어떤 이야기가 더 있는지 좀 더 알고 싶은 게 있다면 그 부분도 꼭 집어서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